홍장원의 메모는 정말 박선원의 필적과 동일할까? 인공지능에게 필적 감정을 의뢰해봤다. 홍장원의 메모 한 장과 박선원의 메모 4장을 인풋으로 넣어주었다. 이진화 및 윤곽선 감지를 수행한 후 글자 형태 비교, 글씨 두께와 압력 변화 패턴 분석, 문장 정렬 및 배열 방식 등의 순서로 분석을 진행하게 된다. 먼저 박선원의 메모 4장 분석 결과 같은 작성자가 필기 환경에 따라 약간 다른 방식으로 작성했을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 홍장원의 메모는 박선원의 메모와 다소 차이가 있으며 동일 작성자의 가능성은 낮은 것으로 나타났다. 불필요한 강조 방식과 배열 방식을 제외하고 더 자세한 분석을 요청했다. 글자의 형태 부문에서 박선원의 필체는 일정한 기울기를 가지는 양상을 보인 반면 홍장원의 필체는 일정하지 않은 기울기를 보였고, 획의 시작과 끝 부문에서 박선원의 필체는 일정한 두께로 시작하여 서서히 가늘어지는 반면 홍장원의 필체는 불규칙한 마무리를 보였다. 획의 굵기 변화 부문에서 박선원의 필체는 일정한 피압으로 획의 굵기 변화가 적은 반면 홍장원의 필체에서는 피압 변화가 비교적 큰 것으로 나타났다. 특정 글자의 패턴 비교 부문에서도 상이한 양상을 보였고 필기 속도 부문에서도 역시 큰 차이를 보였다. 결론. 박선원의 메모 4종은 같은 사람의 필적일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고 홍장원의 메모는 다른 필체적 특징을 보여 동일인 가능성이 낮은 것으로 나타났다. 필적 감정이란 본디 감정사의 주관이 개입될 수 있다. 특히 이번에 미디어워치에서 시행한 필적 감정의 경우 단독 감정이므로 그 신뢰성이 매우 낮다고 할 수 있겠다. 지금과 같은 중대 사건에 대한 필적 감정의 경우 3인 이상의 위원회 감정이 필수적이라 하겠다.